5대 스코어가 있다. 아, 그럼. 아니. 근데 처음에 되게 힘들었거든요.
그치, 오히려 1쿼터가 제일 힘들지 않아?
호흡 도니까 말도 나오고 된다. 어우. 1, 2쿼터 좋을 것 같았거든요.
그래, 너 안 힘들다니까.
세 번째는
근데 우리가 점수 많이 주긴 해.
근데 우리가 너무 리바 단속이랑 속공이랑 쉬운 걸로 다 줘가지고
속공을 너무
그런 거 방심 안 했으면 지금 점수차 40점씩인데 지금 다 한 점, 한 골, 두 골 차로 좁혀져가지고 완전 빡겜? 지기 싫잖아요.
당연하지.
어.
갑시다.
<laughs> 늦었네 이거. <laughs> 야니스만 좀 막으면 돼.
그러니까 웨스트브룩 같아.
아,
어.
키도 저보다 큰
80? 좀 넘는 것 같아.
네, 나랑 비슷한데? 더 커 보여.
키가 그렇게 크진 않아.
점프 잘 뛰더라고. 어떻게 가볍게 뛰는데 림 바로 근처로 그냥.
이러면 몇 초, shot clock 몇 초 줘야 돼요?
반칙 아니면 그냥 그대로야. 2점 2점.
오.
3.
와우. 오우. 3야? 와우.
갑자기 벌어졌.
근데 아마치고,
쏘기 전에 3점이면 이렇게 한 손 들고 들어가면.
아, 아마치고 점수가 많이 나네. 8분밖에 안 하는데 50점 나주는.
속공이 좋고 3점 속공이 좋다기보다 많고 3점이 잘 들어갔어.
여기 지공 거의 없잖아요. 네. 엔간하면 다 뛰는 것 같은데. 그래서 우리가 백코트 빨리 넣고 그냥 신나면 안 돼. 신났어. 2점 넣어도 바로 2점 혼나고.
지쳤다.
다들 지치셨다.
스핀 맞아서 들어갔는데. 아 그래?
하이라이트 플레이인데.
나이가 들수록 이런 거에 연연 안 하지 않나?
그런가? 저 연연해가지고.
우린 아직 그러지 않아.
내 거 안 찍어주면 막 엄청 서운할 것 같은데.
그것도 한순간이지 사실. 일주일 지나면 까먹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럴 때 몇 초 줘요?
그것도 맞긴 해.
지를 때 shot clock 몇 초 줘요?
이럴 때는 만약에 못 넣으면은 못 넣잖아. 그래도 24초.
14초요? 야, 24초.
24초, 24초. 림 못 맞추면 아예 그냥 끝인 거고.
와우.
어우, 어? 에이.
2분 남았습니다.
오!
오우!
저거 들어가시면 엄청 좋아요.
추격의 불씨.
아직 안 졌어요. 아직 안 졌어. 계속해요, 계속해요.
세 골 차이.
제임스 하든, 오, 오, 오! 왜 오펜스야?
모르겠어. 몰라. 이럴 때는 더 아픈 사람이 덜 아픈 사람이 바로 14초로 해요. 14초네.
아까 저 무릎 부딪힐 때도 다 늦어서 서 있어가지고 저랑 때 움직였어요, 좀.
3점.
네? 아니, 말해줘야죠, 형.
바로 쏘라고 했는데 나는.
그래요? 1초 남았다 했는데 다음
왼손?
왼손이지?
저분 채공 시간 이상해.
5초 됐대요.
또? 아! 넣었으면 레전드.